안녕하세요. 현대해상의 김태영입니다. 오늘은 운전자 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굉장히 짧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두 가지 영상에서 나는 피할 수 있다 라고 대답하실 수 있는 분은 영상을 안 보셔도 되고요. 나는 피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꼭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영상 보여드릴게요. 보셨나요? 네, 이 상황을 나는 피할 수 있다. 비가 오고 어두워서 그렇지 나는 피할 수 있다 하시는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바로 두 번째 영상 보여드릴게요. 시속 80km 구간이고요. 운전자분은 규정속도로 잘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가운데 방연망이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고를 피할 수 있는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 두 번째 영상을 보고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했습니다. 그 이유가 뭔지 아실까요? 차와 사람이 부딪히는 사고는 운전자가 무조건 가해자입니다. 이 말은 제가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. 경찰서에서 경찰분이 운전자에게 직접 했던 말이고요. 또 중요한 것은 무단 횡단자가 중상해를 입은 상황이라면 벌금과 동시에 형사합의, 민사합의를 모두 진행해야 되고요. 그리고 그분의 상태가 더욱 악화될수록 기소도 피할 수 없다는 말을 경찰관에게 직접 들었기 때문이에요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운전자 보험은 나 자신을 위한 거고요. 교통사고 발생 시 형사적, 행정적 책임을 보장해주고 교통사고 이후에 발생하는 비용들을 보장해주는 보험이 운전자 보험입니다. 가장 중요한 비용의 경우에는 보통 만원에서 2만원 정도 하는 비용으로 모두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보다 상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